안녕하세요, 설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평택 삼성반도체 근접지인 가재지구 반도체밸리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모델하우스에 나왔습니다. 가재지구는 지티엑스 A 신호선 지제역 연장 확정이 발표된 이후 분양시장에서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곳으로 앞서 분양했던 쌍용더 플래티넘도 인기리에 선착순 분양되었는데요. 이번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도 기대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정당 계약이 끝나고 이제는 선착순으로 좋은 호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는 전용 팔십사 에이타입, 팔십사 비타입, 전용 백삼 제곱미터 세 개 타입 천이백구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다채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특장점으로 실내 수영장도 넓게 들어가고 와이비엠 교육특화 프로그램 이 년 무상 제공, 입주민 전용버스 두 대 제공 등 입주민들을 위한 생활특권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세대 내부는 어떻게 나왔는지 유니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평면 살펴보자면 전용 팔십사 에이타입은 전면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전면에 거실과 안방, 침실 일, 침실 이를 배치하였고 후면에 주방과 알파룸, 다용도실, 대피 공간이 배치되었는데요. 안방은 확장형으로 전면에 별도 베란다가 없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사십 평형인 전용 백삼 제곱미터는 특화 평면으로 나왔는데요. 전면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이고 특화된 점이 현관에서 집안으로 들어가는 출입구 쪽이 두 군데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침실 일, 이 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주방 쪽으로도 곧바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알파룸이 주방 옆에 있어 알파룸을 팬트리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안방 드레스룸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전용 팔십사 비타입은 전용 팔십사 에이타입과 비교해보면 안방에 들어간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주부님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전면이 거실, 안방, 침실 일, 침실 이로 배치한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A타입과 선호도가 반반으로 갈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방 드레스룸이 특화되어 널찍하게 잘 나온 팔십사 비타입 유니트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안방도 널찍한 편이고 가장 눈에 확 띄는 특장점이 굉장히 넓게 나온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크기가 팔십사 에이타입에 비해 배 이상 넓게 나온 크기로 옷가지와 의상용품, 수납용품이 많은 주부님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은 별도 옵션 선택 시에 설치되는 와이드 드레스룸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침실도 널찍하고 아늑하게 잘 나왔는데요. 전면에 베란다 없이 확장형으로 뽑아 햇빛이 잘 들어오는 개방형 구조 침실입니다. 주방 공간으로 왔는데요. 주방은 맞통풍 구조로 환기가 잘 되는 구조이며 일자형 주방 가구로 주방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빠졌으며 인테리어는 세련되고 밝은 톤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 공간도 널찍하고 인테리어도 밝고 세련되어 있으며 통풍이 잘 되는 맞통풍 개방형 공간으로 잘 나왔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배치된 다용도실로 들어왔습니다. 다용도실도 환기가 잘 되는 구조이고 다용도실 안쪽에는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있고 대피 공간은 세탁 건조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도 공간 옆에는 침실 이와 침실 일이 전면으로 배치되어 있고 현관 옆에는 공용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입니다. 현관 팬트리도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표준형 크기로 잘 나왔습니다. 지제 반도체밸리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에는 또 다른 혜택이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물품 보관이 가능하도록 각 동 지하층에 계절 창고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계절용품이나 부피가 큰 생활용품 등을 쉽게 정리하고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특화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제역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 입지적 특장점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반도체밸리 해링턴 플레이스가 들어설 가재지구는 세계 최대 삼성반도체 평택캠퍼스 동면에서 직선거리로 육백오십 미터 거리로 도보로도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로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어 직주근접 단지라고 볼 수 있으며 근처에는 홈플러스 대형마트가 가까이에 있어 편리하고 지제역 쪽으로는 아이파크몰 및 씨지브이 영화관도 있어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곳입니다. 또한 고덕국제신도시 진입도 수월하고 지제역도 가까워 대중교통 및 일반 차량으로 수도권 전철 일 호선 손발 케이티엑스 지제, 수서발 에스알티 지제역과 이천이십팔 년 개통 계획으로 있는 지티엑스 에이 신호선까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빠른 광역교통 수혜지로 수도권 아파트 투자자들에게 인기 있는 아파트가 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제역 반도체밸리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에 관심 많은 분들은 모델하우스에서 항상 대기하고 있는 이지연 분양팀장한테 직통전화 일오오에 일사사삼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고 신속하게 상담해드리고 계약으로 이어지게 되면은 큰 선물도 준다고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친절하고 능력 있는 이지연 팀장한테 전화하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효성 해링턴 모델하우스 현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설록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